대장동 화천대유라든지 박지원 프레임이라든지 핵심은 검찰 쿠데타 모의 사건을 덮는 세력에 있다. 이런 중요한 지적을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추미애 전 장관의 주장과 뉴스버스의 추가 분석 보도가 있어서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간략하게 요약해보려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본질이죠. 윤석열이 의혹의 중심에 있는 청부고발 사건은 검찰개혁의 필연성과 당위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아주 심각한 사건입니다. 당연히 고발장으로 이득을 볼 사람이 모의를 했을 텐데 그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등 청부고발장에 명시된 사람들이죠. 그들은 오래전부터 조국 죽이기도 조국 사태로 바꾸고 장관 지휘권 항명 사태도 추윤 갈등으로 프레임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언론이 전적으로 도와준 덕분이기도 한데요. 이번에는 박지원 게이트라며 어영부영 물타기에 성공한 상황이죠. 그러니 공수처는 신속하게 수사하라는 거고요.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이라면서 또 다른 이슈를 건져 올려 검찰 쿠데타 모의 사건을 다 덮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장동의 본질은 불로소득을 환수하는 지대개혁의 필요성을 알리는 사건이란 건데 검언정 카르텔은 본질은 회피하고 의혹만 키우고 치고 빠지기를 할 것이죠. 이런 와중에 민주당 내에서 이낙연 후보가 거듭된 실수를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고요. 여전히 추윤 갈등 프레임을 역이용하며 추미애 전 장관을 저격하고 있는데 마치 손준성 검사가 주범이고 장관이 인사조치를 제때 안 해서 직무유기란 것처럼 만들어서 모든 걸 손준성 개인에게 뒤집어 씌워 깃털 뽑기만 하겠다는 윤석열의 논리에 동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의도를 했든 의도를 하지 않았든 윤석열이 바라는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거고요. 게다가 검언정은 이미 장관 해임 분위기를 만들고 있었는데 민주당에서도 장관 해임에 동조하고 청와대에 건의했던 건 매우 심각하다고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개혁은 이제 그만하자며 국면 전환을 요구했던 정치공학은 실패한 거고 결국 검찰개혁이 퇴장하면 그 자리에 좋은 이슈가 조명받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무관심 속에 은밀한 쿠데타가 들키지 않고 진행될 뻔했다는 건데 그게 들키자 언론을 이용해 박지원 게이트라고 물타기를 하더니 지금은 대장동 의혹으로 해당 논란이 싹 사라진 상황이죠. 민주당이 이슈를 바꾸는 게 아니라 검은 카르텔이 언제나 이슈를 만들어냅니다. 이슈를 이슈로 덮는 게 카르텔의 힘이고 또 언론이 가진 막강한 힘이죠. 정의를 불의와 바꾸는 법기술자 검찰을 개혁하지 않고서는 조금도 더 나아갈 수 없다는 걸 많은 시민들은 깨닫고 있고요. 민주당도 심각성을 깨닫고 계속해서 윤석열 청부고발 논란을 비판해야 되고 지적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고 언론에서 한 줄이라도 쓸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심각한 국기문란 행위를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 있을까요? 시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민주당에 쓴소리를 하는 이유도 저들의 명백해 보이는 물타기에 대해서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그러는 거 아니냐? 심지어 화천대유 논란도 지금 이재명 지사를 걸고 넘어질 때냐?
오히려 파도 파도 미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특히 윤석열과 한동훈, 거기에 김건희까지 절대로 이대로 넘어가선 안 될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요. 공수처랑 검찰이 알아서 수사할 테니 그거 좀 기다려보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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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브한 겁니다. 국민들의 시선이 끊어지면 검찰이나 공수처가 제대로 수사를 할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뉴스버스 이진동 기자가 최근에 분석과 해설 기사를 하나 올렸습니다. 고발사주 실체는 분명하다는 거고 윤석열 지시가 규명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내용이 매우 길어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간략하게 요약해보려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윤석열 고발사주 사건의 핵심이 바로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이 지시를 했는지 인지를 했는지 여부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손준성 개인의 문제일 뿐 윤석열과 관련이 없다, 이렇게 꼬리를 자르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수사정보정책관이란 자리의 속성을 잘 아는 검사들은 단순히 관리 책임 정도로 벗어나기 쉽지 않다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엠비씨 검언유착 보도 직후 윤석열과 한동훈의 통화 내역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같은 기간 삼 일간 윤석열과 한동훈의 통화 횟수는 무려 사십 회였고요. 카톡 참여자 세 명 가운데 두 명이 공교롭게도 고발사주 사건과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사람이죠. 이런 정황상 엠비씨 보도에 대한 대응 논의가 이뤄졌을 세 명의 대화방이 바로 고발사주 사건의 스모킹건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 검찰이 지금 한동훈의 아이폰 잠금 해제와 포렌식에 다시 집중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지금 한동훈 씨는 비밀번호 이십 자리로 설정해놓고 배째라고 있죠. 그런 사람이 무슨 염치로 여태까지 언플하고 당당한 척 해왔는지 그 자체가 코미디일 따름입니다. 대검에서 검찰총장의 개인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은 사실상 두 명이란 건데 대검 수사정보정책관과 대검 대변인이죠. 검언유착 보도 당일 윤석열과 한동훈과의 열한 차례의 전화통화가 있었고 한동훈과 손준성 그리고 대검 대변인 세 명이 참여한 카톡 대화방에선 오십삼 회의 대화가 있었다고 드러났습니다. 문제는 검찰총장의 개인 참모인 수사정보정책관과 대변인 이 두 명이 모두 한동훈과 함께 카톡 대화방에서 대책을 논의했을 것으로 보이는 정황인 거고요. 더 중요한 건 당시 엠비씨 보도는 한동훈 개인의 문제였을 뿐이라는 겁니다. 특히 그날은 법무부가 대검의 진상조사를 지시하기 전이었고요. 이런 상황에 검찰총장 개인 참모 두 명이 한동훈과의 카톡방에서 오십삼 차례나 대화를 했다는 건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검찰총장 지시가 없었다면 이런 일이 생기기 어렵기 때문인 거고요. 엠비씨 보도 다음날 대검은 서둘러서 관련 보고서를 법무부에 전달했는데 주로 검언유착 의혹 당사자인 채널A 측의 해명과 한동훈의 입장이 담겼다는 겁니다. 특히 이건 공식적인 대검의 보고서이기 때문에 당시 윤석열 인지하에 이뤄졌을 것으로 보는 게 합리적인 거고요. 다음날 추미애 전 장관이 대검에 진상조사를 하라고 정식 공문을 보냈는데 그날 한동훈, 손준성, 대검 대변인 이들의 대화방에선 삼십 회의 대화가 오갔다고 합니다. 이후로 사월 삼일 문제의 손준성 보냄 사건이 드러난 거고요. 그 안에는 한동훈의 입장과 움직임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삼 인 대화방에선 한동훈을 중심으로 대검 대변인은 언론 대응, 손준성은 정보나 자료 수집으로 역할 분담이 이뤄졌을 것으로 보인다는 거고요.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한동훈이 윤석열과 소통하면서 세 명의 대화방에선 검찰총장의 의사를 전달하는 구심점 역할을 했음을 추론할 수 있다는 거고요. 게다가 부인 김건희 씨와의 카톡 대화도 수백 차례 했다는 게 공개가 되기도 했죠. 윤석열의 한겨레 기자 고소사건 다들 기억하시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주목해볼 지점이 있다는 건데, 핵심은 당시 서울 서부지검에 고소장을 발송한 주체가 대검이고 고소장 발송 사실과 함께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는 윤석열의 입장을 기자들에게 알린 게 대검 대변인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소장을 작성한 주체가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윤석열이 검찰총장이긴 했지만 명예훼손 고소 등 형사사건 대응은 개인적인 일이기에 대검 조직이 나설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대기업 오너라 해도 개인 형사사건에 법무팀이나 변호사 비용을 회사 돈으로 지급하면 배임과 횡령죄로 처벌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한겨레 고소의 경우 발송 주체가 대검이었던 점으로 보면 고소장이 대검 내부에서 작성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이 자체도 그냥 넘겨선 안 될 매우 중요한 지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고발 사주 논란과 당시 한겨레 고소가 비슷하게 이뤄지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게다가 판사 사찰 논란 관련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판사 동향 문건은 윤석열 지시로 손준성 씨가 작성을 총괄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과거에 이런 전례가 없다는 걸 봤을 때 검찰총장 지시 없이 수사정보정책관이 위법 소지가 있거나 직무 범위를 벗어난 일을 독자적으로 할 리가 없다는 걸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고발 사주는 실체가 분명한 사건이란 거고요. 지금 박지원 게이트라든지 대장동 화천대유라든지 이런 걸로 시선을 분산시키려는 것 같은데 이미 손준성으로 특정이 된 데다 카톡 대화 내역 같은 물증까지 확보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계속해서 윤석열 청부 고발 논란에 집중을 하고 그냥 어영부영 끝나선 안 된다는